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판매 차량이 아니고요. 제가 자가용으로 타고 다니는 티볼리에어 차량입니다. 댓글로 저한테 주행거리 많은 차량을 저보고 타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 되게 많은데요. 저는 실제로 28만 킬로 주행한 티볼리 차량을 제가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8만 킬로 주행한 티볼리에어디젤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제가 가져와서 손을 조금 봐놨어요. 누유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손을 좀 봐놓은 상태고요. 현재 이 차량을 타고 제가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판매하는 차량이 아닌 딜러 제 개인 자가용 차량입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 차량을 처음에 매입을 하기로 했을 때 프론트 케이스랑 rocker arm 커버 쪽에 조금 누유가 조금 있었고요. 오일이 땅에 떨어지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프론트 케이스, rocker arm 커버, 오일 필터 하우징 등을 제가 지금 교환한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오일이 좀 비치긴 하죠. 그런데 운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현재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이고요. 보시면 엔진 소음이 28만 킬로 주행한 차량치고는 되게 양호한 그런 상태예요. 이 차량은 제가 오늘도 아침에 부산 해운대에서 부산 사상까지 출퇴근을 같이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 상태는 크게 이상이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 누유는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타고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외관 상태 이렇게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예요. 보시면 에어 차량의 마스코트라고 하죠. 후면도 이렇게 외관이 되게 깔끔하고요. 외판 도색할 것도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관리를 참 잘하고 타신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있는 차량인 만큼 트렁크는 조금 사용감이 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는 이런 데 사용감이 조금 있죠. 에어 차량답게 트렁크는 정말 넓은 그런 차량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이 되게 실용성이 좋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차량이에요. 또 보시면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28만 킬로 주행한 티볼리 차량인데도 굉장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한번 탑승해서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계기판 보시면 28만 4,200km가량을 주행한 차량이죠. 이 차량은 판매한 차량 아닙니다. 제 개인 자가용 차량입니다. 보시면 차량이 전체적인 내장재 상태도 그렇고 크게 주행거리가 많다는 그런 느낌은 들지 않는 그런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진동 같은 부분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근데 엔진 밈이나 이제 이런 것도 이제 교환이 돼 있는 상태라서 그런지 크게 정차 시, idling 시에도 소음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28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다 보니까 하체 소음이라든지 이제 MDPS, 이렇게 샤프트라든지 그런 부분은 소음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소음 들리죠. 하지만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타고 다니고 있어요. 타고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보시면 내비도 제가 샀을 당시에 8인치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딱히 저는 출퇴근하는데 큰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DPF도 이게 고속주행을 주로 한 차량이기 때문에 딱히 상태가 나쁘다든지 이렇게 보시면 매연도 크게 나오지 않아요. 매연도 안 나오죠. 그러니까 28만 킬로 주행하더라도 이게 주행거리는 관리 상태에 따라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은 타고 다니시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차량들이 조금 꺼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정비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으시던가 아니면 저처럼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 가성비 있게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제 생각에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팀장님이 티볼리 차량 타고 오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너무 조용하고,
네, 디젤 차량인데 참 조용한 그런 차량이에요.
네, 생각보다 너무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이라 생각했습니다.
네. 네, 솔직히 이렇게 보면 이게 누가 300만원대 그런 차량이라고 하겠습니까? 보시면 외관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휠도 보시면 18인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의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열면 정상 작동합니다. 크게 뭐 이음이나 이런 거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 저도 아침에 이걸 열고 출근을 했습니다. 이게 만약 제대로 닫히지 않거나 소음이 있다면 제가 제대로 출근을 못했겠죠? 뭐 이렇게 전혀 문제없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디젤 차지만 그러니까 DPF 관리 상태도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고속주행을 이렇게 많이 한 차량들은 DPF 매연 포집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뒤에 가더라도 매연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디젤 차량은 시내에서 주행거리를 적게 운행한 차량이 상태가 조금 더 안 좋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자가용으로 지금 운행을 너무 잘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판매하는 차량이 아닙니다. 제가 아침에도 오늘 타고 출근한 제 자가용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 개인 자가용 티볼리 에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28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그런데 지금 차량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차량을 너무 만족하면서 이렇게 탑승을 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운행하면서 하체에 이제 약간의 소음이 난다는 거, 그리고 핸들 MDPS 이쪽에서 소리가 살짝 난다는 거, 저속에서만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저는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너무 연비도 좋고 이 차량 너무 운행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중고차를 선택해서 유이라든지 이런 곳들을 수리를 하신 다음에 타시는 것도 가성비 있게 중고차를 선택하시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중고차 상담 주시거나 아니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